반갑습니다. 이천십구 월드스타 연예대상 조직위원장을 맡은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 겸 대우패션그룹 회장 안병천입니다. 존경하는 대중문화 예술인 여러분, 국내 최대 규모 예술 종합시상식 월드스타 연예대상은 문화, 예술, 연예, 기업인들의 업적과 노고를 격려하고 문화 및 연예산업 육성과 국내의 문화, 예술 및 가요, 티비, 영화, 뮤지컬, 연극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의 장입니다. 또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문화, 연예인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와 박수를 보내는 자리입니다. 월드스타 연예대상 조직위원회는 문화, 예술 각 분야에서 왕성하게 활동하며 이끌어온 문화, 연예, 예술인들의 업적과 노고를 격려하고 기획된 자리에 여러분들을 정중히 모시고자 합니다. 바쁘시더라도 필히 참석하시어 연예, 문화, 예술 중심인 여러분들께서 축제의 무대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